불꽃처럼 살아야 해. 오늘도 어제처럼.
걷기 운동도 좀 할 겸 해서 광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해가 질 무렵부터는 이제 이 년간 코로나 통제로 억압되었던 시민들이 제법 자유롭게 광장에서 일상생활을 많이들 하는 듯 보이네요. 언제 감기가 완치제가 있었던가 하는 의문도 들면서 일 년 전 일일 삼십만 명에서 사십만 명씩 감염자 발표하던 인도도 요즘은 별일 있었던가 라는 듯이 잘 살아가고 있나 봅니다. 저마다 자신의 면역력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질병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속에 담긴 너희의 그 마음이 정말 좋았어.
사람들은 저마다 자유롭게 생활하고 싶은데 전염병이라는 이슈로 무엇을 위해 이 년이 지나도록 삶을 제한하는지.
아, 달리기로 땀을 좀 흘렸으니까 야자수 하나 사 먹고 수분을 좀 보충할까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떠나는 이들이 많은 나이대이기에 의무적인 저녁 조깅을 삼십 분 정도 하고는 간단한 저녁거리를 사서 숙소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네.
언제부터인가 어떤 계기로 인해 노상의 가게에서는 음식을 사먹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으나 유일하게 소고기를 직접 썰어서 바로 구워주는 이것은 예외인가 봅니다. 이 고기는 버팔로와는 조금 다른 듯하고 비교적 장시간 야외에서 노출되어 있던 것이 아니라 저녁 무렵에 오픈을 하기에 나름 위생에 대한 안심을 조금 할 수 있나 봅니다. 사실 한국 식당에 가서 밥을 사 먹는 것이 맛과 영양면에서 효율적이지만 혼밥하러 식당에 들리기엔 괜시리 눈치 보이기에 주변에서 간단하게 음식을 챙겨 먹는 것이 편한가 봅니다.
예, 투.
시내 쪽에는 아무래도 국밥집처럼 편안한 분위기의 식당보다는 고깃집 분위기의 식당이 많다 보니 그런가 봅니다.
아, 시장도 봤고
시장도 좀 보고 소고기하고 야자수하고 사탕수수 좀 샀습니다.
Embriagarse con la esto de tu dolor.
콜라 대신에 사탕수수 생각보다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고소합니다. <laughs> 슈퍼에서 사가지고 집에서 구워 먹는 것보다는 확실히 맛이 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놈펜 광장의 이면에는 항상 긴장해야 한다는 점도 있나 봅니다. 폭력적인 부분은 많이 삭제한 영상입니다. 주먹으로 안면을 가격해도 현지인 어른들조차도 그러려니 하고 방관하는 분위기더군요. 저 역시도 방관자였지만 오늘은 평범한 프놈펜 광장의 밤 풍경을 담아 보았습니다. 화질이 좋지 않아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